천구백구십팔 년 IMF 그땐 그래도 가족이 있었다. 그 해는 이상하게 춥지도 덥지도 않았다. 모든 게 멈춘 듯했다. 나는 매일 같은 전철을 타고 같은 자리에 앉았다. 하지만 그날 아침엔 뭔가 달랐다. 신문 일면에 국가 부도라는 글자가 박혀 있었다. 그리고 나는 그날로 직장을 잃었다. 로비엔 종이 상자가 쌓여 있었다. 사람들은 자기 물건을 담고 있었다. 복사기 위엔 사직서 더미가 놓였다. 이제 그만 나오세요. 그 말 한마디가 내 세상을 부쉈다. 점심시간엔 아무도 밥을 먹지 않았다. 모니터 불빛만 깜빡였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퇴근길, 아니 해고길이었다. 버스 창밖엔 눈이 내리고 있었다. 주머니 속엔 만 원짜리 세 장. 그 돈으로 무엇을 사야 할지 몰랐다. 아내의 얼굴이 떠올랐고 아이의 웃음이 떠올랐다. 그리고 마음속에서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다. 이제 나는 뭘로 가족을 지키지? 집에 돌아오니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냥 밥을 퍼주었다. 국은 식었고 숟가락 소리만 들렸다. 아들은 내 얼굴을 보며 말했다. 아빠, 나 내일 소풍 가. 나는 말없이 미소 지었지만 눈앞이 흐려졌다. 그날 밤 아내가 말했다. 우리 이겨낼 수 있겠지. 그 말이 이상하게 위로가 되었다. 며칠 후 티비에서 금모으기 운동이 나왔다. 아내는 서랍을 열고 결혼반지를 꺼냈다. 이거라도 내요. 나는 말렸다. 그건 우리 결혼반지잖아요. 그녀는 조용히 웃었다. 그래도 이게 우리니까. 은행 창구 앞엔 눈물과 미소가 섞여 있었다. 그날 나는 처음 알았다. 이 나라는 무너졌지만 사람들은 아직 서 있었다는 걸. 일어나기 위한 하루 이후 나는 신문을 팔았다. 퇴근하는 사람들에게 오늘의 뉴스를 건넸다. 그 손끝에 따뜻함이 있었다. 그들도 나도 같은 시대를 버티고 있었다. 하루 매상이 몇 천 원이라도 그날은 내가 다시 살아있는 것 같았다. 그 시절엔 누구나 넘어졌지만 서로의 어깨로 다시 일어섰다. 다시 봄이 왔다. 천구백구십구 년 봄. 공장에 불이 다시 켜졌다. 거리엔 사람들의 발소리가 돌아왔다. 언론은 한국 IMF 조기 상환이라 외쳤다. 하지만 진짜 회복은 뉴스가 아니라 사람들의 얼굴에서 시작됐다. 그때의 상처가 오늘의 강함이 되었다. 우리는 돈을 잃었지만 서로를 얻었다. 이제 세월이 흘러 내 아들은 나보다 더 큰 세상에서 산다. 하지만 나는 아직도 그 반지를 기억한다. 그건 금이 아니라 가족의 약속이었다. 아이엠에프는 우리를 무너뜨렸지만 가족은 우리를 지켜냈다. 그땐 그래도 가족이 있었다. 그 시절 당신은 무너진 나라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여전히 가족을 지키고 있습니다. 세상은 변했지만 가장의 하루는 여전히 전쟁 같습니다. 가끔은 서운하고 가끔은 버겁고 누군가에겐 잊힌 존재처럼 느껴질 때도 있죠. 하지만 당신 덕분에 누군가는 오늘도 따뜻한 밥을 먹고 불이 켜진 집으로 돌아옵니다. 당신이 흘린 땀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버틴 날들이 대한민국의 역사였습니다. 세상의 모든 아버지들, 그때도 지금도 당신이 있었기에 대한민국은 버틸 수 있었습니다. 아이엠에프를 견딘 당신, 오늘도 가족의 이유로 살아가는 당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